오늘 말씀 통하여서 우리 바울의 기대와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바울이, 바울이 이제 감옥에 있으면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에게 기대와 소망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기대와 소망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기대와 소망은 육신의 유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이며 성도의 믿음의 성장, 그리고 성도의 기쁨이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의, 바울은 성령의 도우심과 이 기도의 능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바울이 감옥에서 기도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십구 절의 말씀이죠. 여러분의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을 도우심을 통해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자가 어떻게 성령님의 역사를 기대하겠습니까? 바울이 이 감옥 안에서 그는 기도하였고 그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그 기도를 통하여서 바울은 이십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그 희망, 곧 소망이라고도 하죠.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간절한, 이십 절의 말씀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아무 일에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라고 말씀을 하면서 자신의 그 기대와 소망이 아무 일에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기대와 소망, 그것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기대가 있습니다. 어떤 기대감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방향, 그 인생의 모습은 달라집니다. 제가 최근에 한 뉴스를 봤는데 이 베트남 하노이에서 최고의 명문 대학, 명문 고등학교를 다니는 한 학생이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이십팔 층의 집에서 투신하여서 자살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아버지가 씨씨티비를 달아놓으면서까지 아들의 공부를 감시하였습니다. 그날도 숙제를 하지 않은 그 아들에게 꾸중을 하였고 혼이 난 그 아들은 이제 그 일들을 선택하게 됐죠. 아버지의 기대가 무엇이었습니까? 공부 잘해서 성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결국 자신의 아들이 죽게 되는 비극적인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기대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의 인생이, 인생의 기대감은 무엇입니까? 크리스천은 사느냐 죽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모범적으로 지금 보여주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이죠. 그는 어제 감옥에서의 그 고백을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는 어제 그가 감옥에서 했던 그 고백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바울의 기대감을 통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축약해보자면 그는 그리스도의 영광이 그의 삶의 목표였고 기대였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아무 일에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온전히 담대해져서 살든지 죽든지 전과 같이 지금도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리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제 곧 재판을 받아서 자신이 석방을 당하든지 아니면 사형 선고를 받든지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끝이 죽음이냐 삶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의 상황에서 어떠하든지 자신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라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까? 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이 곧 그리스도의 영광이기 때문이었고, 자신이 죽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 자신이 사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의 고백처럼 자신의 삶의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자신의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의 말씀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부끄러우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크리스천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바로 예수님을 존귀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그 위대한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겠다. 이 위대한 고백이 바울의 삶의 방향을 완전하게 바꿔버렸죠. 그래서 마지막에 그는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백윤영 목사님께서 이제 설교 세미나를 하면서 하시면서 인도하시면서 우리 모두는 위대한 설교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위대한 설교자는 어떤 사람인가? 위대한 삶을 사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위대한 삶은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살아가느냐? 위대한 선포가 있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위대한 선포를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나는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겠다. 내가 비굴하게 살아서 그리스도를 부끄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이곳 가운데서 내 삶의 끝이 여기서 비참하게 죽는 것이든 아니면 또다시 사는 것이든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바울의 삶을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이 바울이 마지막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마치고 나의 믿음을 지켰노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난이 끝나고 행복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지요. 오히려 예수를 믿을 때, 믿는 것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바울처럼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지금 이 새벽에 깨워서 이 교회에 나올 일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이 새벽부터 일어나서 예배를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불이익을 당하기도 합니다. 정말 믿음을 버리고 싶을 만큼 극한 상황이 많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값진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아르바이트를 구하기, 구하기 위해서는 늘 무엇을 신경 썼느냐? 예배와 겹치느냐 안 겹치느냐를 신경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르바이트를 쉽게 많이, 쉽게 구하지 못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리석어 보이죠. 그러나 그때 제가 예배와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삶이 있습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 또 부기원 목사님은 부기원 목사님께서는 본인들이 다니고 계시는 좋은 직장을 내려놓으시고 사명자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당시 주변 사람들은 어떠면 우리 원로, 원로 목사님과 부기원 목사님을 바라보면서 미쳤다고 이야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되돌아보면 두 분 모두 내가 그때 그걸 선택하길 참 잘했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실 것입니다. 저희 아내는 사모만은 절대 안 하겠더라고 했습니다. 학원을 운영하면서 믿음 좋은 형제를 만나서 그냥 평신도의 삶을 꿈꿨습니다. 그러나 결국 사모의 길을 선택했, 선택하고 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 어, 저희 부모인 저희, 저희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 새벽, 이 어린 나이에 이 새벽을 깨워서 새벽 예배를 드릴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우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지금의 삶이 때로는 힘들고 지금의 삶이 때로는 어렵지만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선한 싸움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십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예수의 영의 도우심으로 자신이 풀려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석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의 구원함도 아니죠. 바울은 이미 구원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영혼의 구원함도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승리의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승리는 성도의 간구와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도의 간구, 즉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 바울과 같은 영적인 거장도 자신의 혼자서는 불가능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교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우리 스스로가 우리 혼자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닙니다. 교회와 성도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제 우리의 옳은 소견, 자기의 옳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가르침대로 살아야 합니다. 부디 하루를 살더라도, 우리 인생이 오늘 여기까지 살다가 죽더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들의 발전과 믿음의 기쁨을 기대합니다. 칠 절의 말씀 하반절에 나는 그것을 기뻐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본문 이십오 절의 말씀에 나는 이렇게 확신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발전과 믿음의 기쁨을 더하기 위하여 여러분 모두와 함께 머물러 있어야 할 것으로 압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바울의 기대와 희망, 바울의 기대와 소망은 성도들의 믿음의 성장과 기쁨이라는 것을, 기쁨을 나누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옥중에서도 성도의 믿음의 성장과 기쁨의 교제를 기대했습니다. 믿음의 성장은 기쁨의 교제가 가능한 곳이, 믿음의 성장과 이 기쁨의 교제가 가능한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교회이죠. 바로 목장이고 삶공부입니다. 그래서 함께 드리는 예배, 또 목장 모임에 꾸준히 나와야 합니다. 삶공부가 개선이 되면 신청해서 공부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장에만 붙어 있어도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 절반 이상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를 맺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람이 변화하려면 지, 정, 이, 이 세, 세, 세 부분이 터치가 되어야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의지적인 부분, 또 삶공부를 통해서 지식적인 부분, 목장을 통하여서 감정적인 부분이 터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변화가 됩니다. 믿음의 성장과 기쁨을 나누는 교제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개인주의가 강해지면서 성도들도 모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공동체에 들어가면 자꾸 부딪히고 공동체에 들어가면 감정 소모가 일어나고 그것이 시간이 아까우니까 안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모이기를 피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공동체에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의 성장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공동체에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의 기쁨의 교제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가정교회의 리더십은 어떤 리더십입니까? 섬기는 리더십입니다. 이것은 노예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지요. 남을 성공시켜주는 것입니다. 담임 목사의 그 섬기는 리더십을 통해서 여러분이 목장에서 또 예배, 예배에서 성공부에서 은혜 받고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고 참된 기쁨의 교제가 일어나면 그것만큼 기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밥 한번 사주는 것보다 여러분의 믿음의 성장, 여러분의 기쁨의 교제, 여러분이 늘 공동체 안에 있는 머무르는 것이 더 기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의 소망이고 그것이 저의 기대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향한 저의 기대이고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저는 힘쓸 것입니다. 저는 제가 성공하는 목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성공시켜드리는 그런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바울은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너희를 위하여 내가 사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금까지만 해도 내가 사는, 사는지 죽는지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했던 그가 이십사 절에 내가 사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 좀 이상하지요. 그는 목숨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살아있는 것이 그들에게 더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에 내가 다시 여러분에게로 가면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 때문에 많아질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자신이 살아있는 것이, 살아있는 그 모든 날 교인들의 성장을 돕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죽는 것이 그리스도의 편에서 보면, 나의 편에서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좋지만은, 그러나 내가 살아있는 것이 여러분에게 유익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여러분의 성장을 위해서 제가 돕기 때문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표현해보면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성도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자신의 한 목숨을 바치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혼자 사는 것이 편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혼자 사는 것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가정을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다. 티비에서도 나 혼자 산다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혼자 사는 것이 굉장히 이제 대세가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혼한 사람들에 대한 프로그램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함께보다 혼자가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보다 혼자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혼자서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어도 채워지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공허함이죠. 함께하지 못하는 것에 채워지지 못하는 그 공허함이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하하호호 웃으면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즐기며 산다 할지라도 이 공허함은 혼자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함께일 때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족과 함께 있을 때, 때로는 혼자 있고 싶은 시, 그런 시, 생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있게 되다 보면은 처음에는 야, 혼자서 참 편하다 라고 하지만 결국 가족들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저의 모습을 보기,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를 위해서 살 때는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도 부목사일 때 보지 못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부목사 때는 그냥 나만 잘하면 되기 때문에 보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담임 목사가 되고 나니까, 그리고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며 돌아보니 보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진짜 기쁨은 함께일 때 누릴 수 있다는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도 자신을 위해서 살 때는 목회가 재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를 위해서 무릎을 꿇고 성도를 위해서 살 때 저도 살아나고 교회도 살아납니다. 바울은 지금의, 지금 그것을 기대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것, 그 이유는 성도의 믿음의 성장과 성도들의 기쁨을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가 아닌, 나, 나, 나 혼자가 아닌 이제 우리로 살 때 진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 간절한 기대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 때문에 이 새벽을 깨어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까? 저는 기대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성장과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기쁨의 교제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결론 지으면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을 때 기쁨을 나눌 수 있고 성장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울의 기대와 소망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었고 믿음의 성장과 기쁨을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내 영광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이 되고 우리에게 기쁨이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